두 번째 나오는 개념입니다. 인공지능, 학습 기반 인공지능이라는 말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재는 학습 기반 인공지능, 우리 책은 학습 기반 인공지능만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규칙 기반 인공지능은 다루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학습 기반 인공지능을 크게 그 형태에 따라 또는 그 특징에 따라 구별하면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그리고 강화학습으로 나뉜다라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사실은 강화학습은 어디 가서 자랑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 지식은. 강화학습은 원래 있던 개념은 아닙니다. 원래 머신러닝에, 즉 학습 기반 인공지능에서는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이 있습니다. 자, 세상에 굉장히 많은 책들이 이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냥 너무나 쉬운 개념인데 어렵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지도학습은요, 내가 학습할, 좀 전에 설명드렸죠. 내가 훈련할 데이터에 답이 있는 거. 비지도학습은 답이 없는 겁니다. 자, 이걸 하나의 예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책에서는 지금 테스트 데이터 세트의 문제 정답이라고 나와 있고 문제 정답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녀석을 설명할 때, 즉 이 녀석을 학습시킬 때 여기에 보면 얘를 해마 또는 여기에 있는 거 조개라고 가르쳐 주면서 이건 이거, 이건 뭐라고 정답을 얘기해 주면 그건 지도학습. 만약에 정답이 없이 여기서 어떤 자료를 주고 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 데이터를 구별해 보세요 하면 비지도학습. 자, 우리 책에 있는 물고기 그림이 정확하게 이해 안 된다면 다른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자, 사람 사진과 원숭이 사진을 두고 사람 사진이라고 얘기할 때 사람, 원숭이 사진은 원숭이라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 사진, 제 얼굴부터 시작해서 수없이 많은 원숭이 종류의 사진을 특별히 답을 주면서 가르쳐주면 지도학습이고요. 저 같은 사람의 뭐 사진 또는 다른 형태의 사람의 사진, 그리고 원숭이 종류도 여러 가지 원숭이 종류를 주고 기계가 네가 알아서 구분 지어봐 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비지도학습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어렵나요? 그러면 외우시죠. 답이 있으면 지도학습, 답이 없으면 비지도학습. 그런데 답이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이쪽에서는 수준 높게 레이블이라는 말을 씁니다. 다 같이 외워두셔야 돼요. 어디 가서 아는 척 하려면 답, 무식한 표현, 레이블, 굉장히 유식한 표현. 자, 그래서 데이터 레이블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레이블이 있으면 무슨 학습? 안 들려? 더 크게. 네, 지도학습. 레이블이 없으면 무슨 학습? 비지도학습. 다음 공부하겠습니다.